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임인년에 이제, 어, 우리 원숭이띠들, 원숭이띠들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 어, 우리 원숭이띠가 미리미리 내가 이제 삼재가 들어온다고 해서 걱정하시고 염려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어, 오늘은 우리 원숭이띠들의 전체적인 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임인년에 우리 원숭이띠들은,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신체적인 활동과 또 정신적인 활동을 놓고 봤을 때 같이 간다고 볼 수가 없어요. 정반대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어, 신체적인 활동은 가장 침체된 기운을 보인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반대로 정신적인 활동은, 어, 아주, 어, 강하게 빛을 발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육체적인 능력보다는 정신적인 능력이 빛나는 상황은, 어, 우리 원숭이들이 개인적인 창의성과 그리고 또 개성 그리고 또 잠재력을, 어, 이끌어내기 아주 유용한 조건이라고도 이렇게 좋게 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 원숭이띠들이 임인년에는 굉장히 좀 이렇게 움직임이 적으세요. 활동량이 좀 저하가 되고, 어, 본인도, 본인들의 좀 이렇게 기운도 좀 이렇게 침체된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그런 것에 반발하는 차원에서 좀 이렇게 내가, 어, 빛나는 정신력이 좀 이렇게 발동하는, 어, 그런 한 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활동성이 줄어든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어, 그만큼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어, 그런 뜻으로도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어, 특히 이제 내가 과거에 있어서, 어, 본인이 좀 이렇게 쌓아왔던 어떤 성취라든가 엄, 업적이 좀 이렇게 무너져 버리는, 어, 그로 인해서 우리 원숭이들이 좀 이렇게 고통받는 상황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요. 또, 어, 그래도 그, 그런 안 좋은 상황에서도, 어, 그래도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내가 새로운 무언가를 좀 이렇게 모색하기 위해서, 어, 이를 갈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떤 이렇게 철저한 자부심을 가지고, 어, 이렇게 또, 어, 노력하는 게, 어, 우리 임인년의 원숭이 띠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 임인년의 원숭이띠들이, 어, 직장이나 사업과 같은 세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좀 이렇게, 어, 활동성이 좀 이렇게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나한테 있는 내면에 있는 어떤 그런 힘은 어, 굉장히 넘쳐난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힘은 굉장히 넘쳐나지만, 어, 그 결과가 쉽게 이렇게 좀 이렇게 나타나기는 힘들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내면에 있는 그런 아이디어는 굉장히 막 이렇게 솟구치는데, 어, 그것을 현실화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어, 꿈만 꾸는, 어, 한 해가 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원숭이 띠들에게 임인년은 좀 이렇게 변화도 생기고요. 많은 변화도 좀 생기고요. 어, 많은 또 이렇게, 어, 기복이, 어, 감정 기복도 이렇게 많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에 갑자기 어떤 내가 다니던 직장에서, 어, 부서의 변화를 좀 맞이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이런 기운 자체를, 어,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또, 어, 우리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내가 기존에서 이렇게 나가는 돈을 좀 줄이셔야 돼요. 지출을 좀 줄이시고, 어, 규모를 늘리기보다는, 어, 작게 소규모로 해서, 어, 운영을 하시고 고정 비용을 최소화하는 방, 최소화하는 그런 방법으로 좀 운영하시는 게 도움이 좀 많이 되십니다. 어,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기존에 이제 이어왔던 사업 아이템을 내가, 어, 임인년에도 계속 이렇게 이어서 가기보다는, 어, 새로운 아이템을 좀 이렇게 연구하고 준비하는, 어, 그런 한 해를 보내면 임인년의 어떤 그런, 어, 기운을, 어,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직업적으로 크게 변화가 없는 공무원이나, 어, 공직에 근무하시는 분들, 그리고 연구원이나 아니면 어떤 창의적인 영역에서 활약하시는 분들, 어, 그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임인년의 기운이 어떻게 보면 오히려 더 길하게 작용할 수가 있어요. 어떤 활동 측면에서도, 어, 하강의 기운을 좀 크게 겪지 않게 도와줄 수가 있고요. 어, 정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어, 본인한테 좀 이로움을 가져다 주는 그런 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원숭이띠들은 임인년의 기운은 엄청난 어떻게 보면 임기영변의 그런 힘을, 어, 가져다 줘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생각지도 못했던, 어, 그런 임기영변의 힘으로써 어떤 힘든 일이 있더라도 분명히, 어, 수습해 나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 우리 임인년 원숭이띠들 지금, 어, 이렇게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인간관계라 할지라도 불편한 일이 생겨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인간관계도 좀 이렇게 신경을 쓰시는 게 좋으세요. 어, 우리 원숭이띠들이 임인년에는, 어, 어떤 그런 활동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그런 한 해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활동력과 재물을 어, 일치하기 때문에 재물운이 그닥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임인년에는 재물이 막혀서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좀 이렇게 진행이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나 부동산 쪽이라든가 어, 사업상의 계약을 체결할 때는 어, 좀 더 유의하고 신경을 좀 쓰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계약 과정에서 좀 이렇게 일이 틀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요. 어, 그로 인해서 그 어떤 법률적인 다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많이 조심하시고 가셔야 돼요. 어, 되도록이면 이렇게 내가 바빠서 가족들이라든가 친지들이라든가 이렇게 연락을 좀 끊고 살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번 기회에 좀 이렇게 좋은 유지 관계를 좀 유지하시, 어, 좋은 관계를 좀 이렇게 유지하고 가시는 것도 어, 본인의 어떤 침체된 기운에도 어, 도움이 좀 되실 듯 합니다. 어, 임인년에 우리 원숭이 띠들이 어, 어떤 뭐 애정운이 됐든 연애운이 됐든 이렇게 좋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기존에 이제 내가 어, 결혼을 해서 가정이 있고 아니면 연애를 하는 사이라고 할지라도 어, 내가 마지못해 끌고 가는 경우가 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남녀 사이의 그런 부부간의 문제는 좀 사소한 일이 생기더라도 서로 이렇게 좀 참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 우리 원숭이띠들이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의 전체적인 그런 운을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어, 수옥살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말한다 그러면 말 그대로 어, 수옥살은 감옥에 갇힌다는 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만큼 활동력이 떨어지는 그, 그런 기운이 좀 이렇게 생기고 어, 제대로 내가 어떤 이렇게 마음껏 길을 펼 수 없는 어, 그런 일이 생긴다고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런 이제 수옥살이라는 해가 되면 우리 이제 사람들이 어, 문제가 생겨서 실제로 이렇게 뭐 감옥에 가시는 사람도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 이게 뭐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이렇게 치부할 수도 있겠지만 단지 환경적으로만 이렇게 위축되고 제한되는 기운에 놓이게 되다 보면 어, 이런 생각을 좀 하실 수도 있답니다. 어, 그냥 내가 어, 한 해를 그냥 쥐죽는 듯이 뭐 이렇게 보내야 되나 이렇게 오늘 방송 보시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어, 너무 우울감에 빠져 계시지 마시고요. 오히려 어, 이런 위기를 나한테 기회로 좀 삼아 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듯 해요. 그래서 대인관계를 어, 이럴 때는 좀 이렇게 좀 폭을 좀 줄이고 안 좋을 때는, 그리고 또 사회 어떤 활동의 반경도 좀 줄인 다음에 어, 올해는 어, 임인년에 와서는 내가 좀 이렇게 나의 개발의 어떤 그런 한 해로 좀 삼고 가신다 그러시면 어, 괜찮으실 듯 합니다. 어, 우리 원숭이띠들이 임인년에는 어, 그런 임인년의 기운을 좀 이렇게 잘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원숭이띠에게는 임인년의 의미는 이렇게 크게 놓고 봤을 때는 어, 새로운 변화를 위한 어떤 나의 설계와 준비의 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기로 어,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있고 또 이렇게 오르막이 있으면 반드시 내려가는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 어, 나의 상황이 완전히 좀 이렇게 어, 바닥으로 내려왔다고 어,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어, 이미 오르막을 향해서 어, 내가 발을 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나는 어, 좋은 쪽으로 올라가고 있다. 어, 그런 어떤 어, 생각을 가지시고 가신다 그러시면 어, 분명히 임인년 한 해 어, 좋은 결과가 있으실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